태권도 날씨가 너무 덥죠? 구독, 좋아요, 항상 끝나세요. 안녕.
워낙 제가 이 차를 가져왔을 때 안심하고 가져왔던 이유는 외관도 깨끗하지만 엔진 미션 상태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많은 돈을 주고 가져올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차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전 차주분도 관리를 잘했지만 제가 가지고 와서 거의 80만 원 정도 경정비를 완료했기 때문에 이 차를 사신 분들은 정말 복 받으셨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 풀옵션의 고급 대형 세단을 최저가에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에 1,000만 원 이하로 사실 수가 있는 최고의 미친 가성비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표님, 이 차가 정말 대형 세단 중에 최고의 미친 가성비의 차인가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차는 K9 3.3 노블레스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2013년식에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는 관리 상태 끝판왕 차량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신차 가격이 이게 4,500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고가 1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렌트 이력도 전혀 없는 일반인이 타던 차량이고요. 그 전 차주분도 관리를 잘했지만 제가 가지고 와서 거의 80만 원 정도 경정비를 완료했기 때문에 이 차를 사신 분들은 정말 복 받으셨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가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요즘에 유튜버 하는 중고차 딜러들도 많이 있고 그렇긴 한데 알선 수수료를 꼬박꼬박 받잖아요. 대형 세단은 뭐 50만 원 이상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일단은 알선 수수료 자체가 없고요. 그뿐만 아니라 네 가지 무상 혜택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블랙박스라든가 코일 매트라든가 일주일보험이라든가 출고 점검, 이 많은 혜택까지 받아보신다면 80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잘 된 고급 풀옵션의 대형 세단을 얼마에 드리냐면요. 신차 가격은 거의 5천만 원 가까이 됐던 차량인데 1,000만 원도 아니고요. 바로 910만 원에 완전 우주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또 블랙이고요. 네, 이게 K9 디자인은 정말 그 세월이 몇 년 흘러도 너무나 또 고급스러운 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이게 노블레스이기 때문에 고급 휠이 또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한국 타이어 지금 뭐 한 7, 80% 정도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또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스마트키가 네 군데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군데 도. 그리고 고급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뒤쪽에 휠도 까짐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뒷타이어도 한 70% 이상 여유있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후면부에도 보시게 되면 약간 이제 K9이 BMW 7 시리즈랑 약간 그 디자인이 비슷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또 이게 고급스럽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3.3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후방 감지라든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요, 넓은 트렁크 공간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뭐 생활기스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도 네 군데 다 스마트키 장착이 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워낙 제가 이 차를 가져왔을 때 안심하고 가져왔던 이유는 외관도 깨끗하지만 엔진 미션 상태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많은 돈을 주고 가져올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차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2열에 한번 와봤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예, 시트 컨디션 뭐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laughs> 확실히 이게 쿠션감이 기가 막힙니다. 고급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마치 그 사장님, 회장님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여유 공간 너무 편안하고, 자, 중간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네, 열선 시트라든가 앞쪽에 walk-in도 또 작동을 할 수가 있고 오디오 기능도 있고요. 자, 그리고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아주 묵직합니다. 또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전동 시트에다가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에다가 열선 시트에다가 통풍 시트에다가 측후방 경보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접이라든가 오토 윈도우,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 완전 최상급이고요. 전동 핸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옵션이 아주 빠짐없이 아주 편의적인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앉아봤지만 확실히 대형 세단을 타는 이유가 이건 것 같아요. 아주 뭐 편안합니다. 자, 그리고 옵션이 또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지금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이게 전동 핸들, 또 메모리 시트 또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에다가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요. 전자 기어봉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요거까지 확인해서 안 될 시에는 블랙박스 어떻게 드린다고요? 오직 그 믿음 중고차만의 혜택이죠. 블랙박스 2채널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18만 9천 킬로 운행됐고요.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하이브리드처럼 엔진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완전 최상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라든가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에 누유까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확실히 대형 세단이 엔진 소리가 상당히 부드럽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완전 무사고에 풀옵션에 관리가 너무 잘 된 대형 세단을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K9 3.3 노블레스 최고급형 모델을 안내해 드려 봤고요. 2013년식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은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차를 가져올 때 관리가 워낙 잘 됐기 때문에 또 제가 가져왔고요. 가져와서도 예방 정비를 제가 80만원 가까이 했기 때문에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은 거의 뭐 돈 들어갈 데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제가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알선 수수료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거의 뭐 50만 원에다가 네 가지 무상 혜택을 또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게는 80만 원 이상을 절감하고 사실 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이 차가 나올 때는 신차 가격이 5천만 원 가까이 했던 차량인데 오늘 제가 전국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910만 원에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50에서 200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 차 말고도 이쪽에 수원의 도이치 오시면 4만 대가 넘는 차량을 뭐 100만 원대든지 1000만 원대든지 가성비 좋은 차로 안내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믿음중고차, 믿음중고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상호 과장입니다. 오늘 갖고 온 차량 벤츠 A클래스 A220 해치백 모델이고요. 2019년식에 46,000km밖에 타지 않은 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대비 절반 이하 금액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 2220만원, 수수료 없이 또 4가지 혜택까지 함께 드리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외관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 차량 2019년 9월 등록 46,000km 주행한 앞에 휀다 한 개만 단순 교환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로 깔끔하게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스마트키와 정품 일체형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깔끔한 블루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2019년도부터 완전히 풀 체인지가 된 A클래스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정말 전면 디자인부터 아주 깔끔하고 강인하게 디자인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앞쪽 타이어 역시 약 60% 이상 남은 넉넉한 트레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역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뒷타이어 역시 보시는 대로 약 절반 가까운 트레드 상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후면 모습 현재 보시게 되면 글라스 틴트사의 고급 썬팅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모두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로등 역시 LED로 이루어져 있어 깔끔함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예, 해치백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트렁크 열어봤는데 정말 넉넉한 트렁크 공간 확인이 되고 있고요. 2열 역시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조석 부분 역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제가 또 실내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이드미러 보시는 대로 후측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 역시 블루와 검정 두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보신 대로 운전석 쪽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락 폴딩이 가능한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내부 시트 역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버튼류 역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제가 1열 시트 한번 탑승해봤습니다. 1열 시트 공간 역시 보시는 대로 꽤 넉넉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앞에 보시는 대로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벤츠 특유의 이렇게 둥그스름한 송풍구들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내부 인테리어 디자인 역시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하단부 현재 보시는 대로 지금 터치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핸들 역시 현재 보시는 대로 깔끔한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버튼류 역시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좌측에 보시는 대로 오토 라이트와 전자식 파킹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현재 보시는 대로 디지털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46,000km 주행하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 역시 정품으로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을 이렇게 돌리는 대로 핸들과 연동이 되어서 주차가 더욱더 편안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제가 2열 시트에 한번 탑승해봤습니다. 2열 시트 공간 역시 해치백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헤드룸이 넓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legroom 역시 현재 제가 앉았을 때도 충분한 공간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구입해주시는 분들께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구입하실 때 신품 고급 코일 매트 장착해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현재 엔진룸 공간 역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제가 또한 옆에 성능지 올려드리고 있는데 휀다 하나만 교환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 누유도 전혀 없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제가 벤츠의 컴팩트 세단 A220 해치백 모델 소개시켜드렸고요. 오늘 46,000km짜리 차량이 절반 이상 감가된 2220만원에 수수료 역시 전혀 없이 4가지 혜택까지 함께 드리면서 판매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정말 차량 상태도 우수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외관 역시 정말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 상품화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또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서비스 역시 가능하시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중고차, 믿음중고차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네, 요즘에 그 대형 세단이 점점 그 고급화 돼가고 있습니다. 600만 원대 관리 잘 된 대형 세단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 그랜저도 신차 금액이 4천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 그 윗단계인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5,500에서 1억까지 가기 때문에 신차에서 중고차 몇 년 안 된 차들은 뭐 거의 뭐 2, 3천 이상 보셔야 되는데요. 오늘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고 지금까지도 많이 사랑받는 고급 대형 세단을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또 이 차 같은 경우는 무사고에다가 옵션까지 또 기가 막힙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K7 3.0 프레스티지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2012년식이고 무사고에다가 키로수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13만 킬로 운행됐는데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어요. 또 옵션 같은 경우는요, 아주 풍부합니다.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통풍 시트, 오토 홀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빠짐없는 고급 옵션까지 600만 원대 초반대로 사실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제가 얼마에 드리냐면요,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K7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예, 이제 광택까지 완료를 했고요. 밖에 살짝 좀 비가 와가지고 살짝 물기가 있는 거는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고급 휠이 또 장착이 돼 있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한국 타이어 지금 한 8, 90% 정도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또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네, 기본 썬팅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휠이 네, 관리 상태 괜찮고요. 뒤쪽 타이어도 뭐 거의 90% 정도, 타이어 내짝이 8, 90% 정도 여유 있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보시면 또 이게 3.0이기 때문에 힘도 좋고 승차감 상당히 좋습니다. 이 디자인이 지금 이 차가 나온 지가 한 뭐 10년 정도 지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 네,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후방 감지기에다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도 깨끗하게 관리 잘했고요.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거의 뭐 생활 기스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 차주가 관리를 워낙 잘했기 때문에 외관도 또 실내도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제가 바로 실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지금 2열에 지금 와봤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네, 관리 상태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합니다. 네, 그만큼 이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 차주분이 또 관리를 잘하셨고 쿠션감이 승차감이 아주 좋습니다. 여유 공간도 상당히 충분하고요. 자, 위쪽에 보시게 되면 아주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2열에도 보시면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좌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에다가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양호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예, 담배 냄새 전혀 없고요. 먼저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제가 시동을 걸어 봤습니다. 네, 엔진 소리 상당히 좋고요. 지금 에어컨 켰는데 아주 시원합니다. 네, 그리고 스마트 키도 지금 보시게 되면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옵션이 아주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에다가 양 통풍 시트 들어가 있죠. 전방 센서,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에다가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어요. 이게 대형 세단에 오토 홀드가 안 들어가 있으면 그러면 대형 세단이 아니죠. 그죠? 그만큼 이게 오토 홀드 기능이 상당히 편리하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라든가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에다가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옵션의 하이라이트는 아무래도 이제 선루프죠. 자, 파노라마 선루프, 아주 큼지막한 선루프가 잘 열리고 있고요. 닫으실 때도 한번 터치하시면 부드럽게 잘 닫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13만 1000km 운행됐고요. Auto light, cruise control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예, 무사고 차량에다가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 소리 상당히 부드럽죠. 자, 오른쪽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관리가 너무 잘 된 고급 대형 세단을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아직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또 무사고에다가 키로수도 많지 않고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뭐 열선, 통풍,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 차가 나올 때는 신차 금액이 3천만 원이 훨씬 넘는 금액이었는데요. 오늘 제가 이 차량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630만 원에 전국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죠? 구독, 좋아요, 항상 끝나세요. 안녕.
관리 잘 되고 안전하고 옵션 좋고 사고 없는 가성비 너무 좋은 고급 SUV를 완전 최저가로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바로 오늘 제가 강력 추천하는 모델은 이 모델입니다. 싼타페 DM 2.0 4륜 익스클루시브 2015년식의 12만 킬로 운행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입니다. 현대차는 익스클루시브 들어가면 상당히 고급차고요. 기아차는 노블레스 들어가면은 옵션이 제일 좋은 차량인데, 오늘 이 SUV가 웬만한 고급 승용차보다 옵션이 또 많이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스마트키, 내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하이패스도 있고요. 또 하나 가장 좋은 거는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사륜 구동입니다. 요즘 휴가철이긴 하지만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위험천만한 때가 있잖아요. 사륜 구동이면 다른 차보다 훨씬 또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오늘 이 차 같은 경우는 또 관리까지 너무 잘 돼 있어요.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 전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제가 강력 추천드릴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가격대가 너무 좋습니다. 바로 1130만 원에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네, 블랙에다가 아주 뭐 외관 상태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자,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지금 한 50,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또 이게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 썬팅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면 휠도 아주 깨끗하죠. 뒷타이어 상태는 한 70% 정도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네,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요. 이게 또 사륜 구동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는 거고요. 후방 감지기라든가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요 5인승 모델이고요. 자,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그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뭐 휴가철에 또 야유회 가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이 차 같은 경우 외관 상태는 완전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2열에 와봤는데요. 자, 2열 시트도 보시게 되면 관리 상태가 이 정도면 뭐 훌륭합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제가 한번 앉아봤습니다. 네, 아주 편안하고요. 제가 이제 트렁크 쪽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모델은 이제 중형 SUV다 보니까 뭐 코란도시나 투싼 스포티지보다 훨씬 여유 있게 편안하게 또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바닥에는요 고급 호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전동접이라든가 오토 윈도우라든가 메모리 시트까지 2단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에다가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아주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핸들 열선하고요 사륜 구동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앞쪽에 제가 와봤습니다. 확실히 이게 또 관리가 잘 됐다라는 게 아주 쾌적하고요. 뭐 이 정도면 완전 실내 같은 경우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고요. 또 옵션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제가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지금 시동을 걸어봤고요. 지금 뭐 메모리 시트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에다가 양쪽 통풍 시트까지 있을 정도로 네, 옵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고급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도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고요. 주행 키로수는요 12만 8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엔진 미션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오토 라이트라든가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밖에는 상당히 더운데요. 에어컨이 아주 시원하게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엔진룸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지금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요 교환 일도 없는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관리 상태 완전 특 A급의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휴가철에 강력 추천하는 안전하며 고급스럽고 옵션까지 좋고 사고도 전혀 없는 고급 SUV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바로 싼타페 DM 2.0 익스클루시브 4륜구동 모델이고요. 옵션까지 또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2015년식에 12만 킬로 운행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고요. 외관부터 실내가 아주 연식 대비해서 관리 상태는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오늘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얼마에 드리냐면요, 바로 1130만원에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죠? 항상 깡깡이야! 안녕!
요즘 이제 휴가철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SUV를 찾고 계십니다. 가장 인기 있고 옵션 좋고 관리 상태 특 A급인 고급 SUV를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를 사신 분들은 아마도 최고로 만족하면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님, 이 차량이 정말 최고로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All New 쏘렌토 2.0 노블레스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요즘에 신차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 이 쏘렌토 모델이에요. 신차뿐만 아니라 중고차에서도 쏘렌토가 옵션 좋고 흰색의 무사고 차량이면 거의 뭐 한 일주일 안에 빠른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쏘렌토가 폭발적으로 인기 있던 때가 바로 이 모델이 나왔을 때부터 폭발적으로 판매량이 늘어났고요. 중고차도 지금까지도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또 이 차 같은 경우는 2015년식의 노블레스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말 그대로 끝내주죠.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통풍 시트에다가 오토 홀드 기능, 전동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썬루프 빠진 풀옵션 모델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요거보다 약간 낮은 단계인 스포티지나 투싼이나 뭐 코란도C 사실 것 같으면 금액이 많이 차이 안 나기 때문에 All New 쏘렌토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승차감 좋고 실내도 넓고 옵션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타실수록 만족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이 차량 얼마에 드리냐면요, 완전 우주 최저가죠. 바로 1230만원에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흰색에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전방 센서도 있고요. 자, 이 노블레스 모델이기 때문에 크롬 휠, 아주 고급 휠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80, 90% 정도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또 옵션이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네, 뒤쪽에도 크롬 휠 보시게 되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뒤쪽에도 8, 90% 정도 타이어 상태 상당히 좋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게 또 흰색 펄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고급스럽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라든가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전동 트렁크까지 있기 때문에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트렁크가 잘 열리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이 정도면은 스포티지나 투싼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아주 넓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트렁크 닫으실 때 한번 터치하시면 또 이렇게 부드럽게 잘 닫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야, 이 차는 정말 외관 상태가 생활 기스도 안 보일 정도로 관리 상태 특 A급입니다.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이게 고급 옵션이기 때문에 크롬 휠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에 옵션까지 너무 좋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제가 2열에 와봤습니다. 예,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네, 이 정도면은 관리 상태가 뭐 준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 여유감도 상당히 충분합니다. 자, 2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또 고급 코일 매트까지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2열에도 이렇게 커튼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문짝이 <laughs> 묵직해요. 네, 그만큼 또 안전하게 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접이에다가 오토 윈도우에다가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에다가 자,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 네, 이 정도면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관리가 잘 됐기 때문에 상당히 쾌적합니다. 자, 옵션이 상당히 좋아가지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스타트 버튼 눌러서 자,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네, 워낙 이게 관리가 잘 됐기 때문에 엔진 소리 상당히 부드럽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에다가 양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고요. 자, 고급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급 세단에만 있다고 하는 오토 홀드 기능에다가 전자 파킹, 오토 스탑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빠짐없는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고요. 주행 키로수는 16만 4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토 라이트라든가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도요, 지금 막 틀었는데도 2단만 켰는데도 상당히 시원하고요. 제가 바로 엔진룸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까지 전혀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휴가철에 믿음중고차에서 강력 추천하는 고급 SUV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15년식에 옵션까지 노블레스급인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통풍 시트, 뭐 오토 홀드 기능까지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관리 잘 된 차를 타고 휴가를 가시면요, 아무리 장거리를 뭐 일주일 동안 휴가를 다니시더라도 피곤함이 없고 만족도가 좋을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얼마에 드리냐면요, 바로 1230만원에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